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145편 18절에서 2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45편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구약 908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145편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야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야훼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그럼 오늘 시간 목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시편 145편 18절에서 21절 말씀들을 가지고 우리 모두 주님께 진실함으로 간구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눈을 떠서요, 교회에 나오기 전이나 아니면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기 전, 그리고 지금처럼 예배에 참석할 때 우리들은 각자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 시작은 다 비슷비슷할 것입니다. 곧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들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응답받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거나 예배에 참석했을 것입니다. 분명 우리들에게 있어서 기도라는 행위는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기도하기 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진실하게 간구하고 간구하는 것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편 기자는 본문 말씀을 통해 먼저 이처럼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18절입니다. 야훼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곧 이 세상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진실하게 부르짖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들 주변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우리 주위에는 편리한 과학 기술과 함께 물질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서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지 않고 오히려 멀리하면서 세상의 기쁨, 세상의 평안함을 쫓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반드시 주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과 대화를 나눠야 하는 것입니다. 곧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본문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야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야훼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오늘은 12월 1일입니다. 이제 앞으로 2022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결단은 지금부터 우리 주님께 간절함으로 간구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여 이 한 해를 돌아볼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었다면 그것을 감사하고, 그렇지 못했다면 우리가 다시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함으로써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한 해 동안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셔서 주님을 더욱더 경외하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더욱더 찾고 주님을 더욱더 경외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마음 가운데 깊이 심어져 있는 우리의 기도 제목들 주님이 응답해달라고 진실하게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어떤 자리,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우리 주님의 손길로 보호해달라고 구원해달라고 간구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 제목들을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간구하고 간구하셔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 그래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이 귀한 새벽 깨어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가 주님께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서 이 자리, 이 시간 부르짖어 기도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자리에서도 우리 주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살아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질병으로부터 경제적 어려움으로부터 전쟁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셔서 오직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오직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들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나아가는 발걸음마다 주님이 주신 평안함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셔서 악하고 힘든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